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김프로입니다. 오늘 케이비오는 엘지 트윈스와 기아타이거즈, 에스에스지랜더스와 엔씨다이노스, 삼성라이온스와 롯데자이언츠 경기 이렇게 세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기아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먼저 양팀 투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선발 투수는 플럿코 선수입니다. 플럿코 선수는 방어율 이십 위, 다승 십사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십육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사 승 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육십이 점 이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삼 점 사오를 기록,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육, 더블유에이알 영 점 육칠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아 타이거즈의 선발 투수 로니 선수입니다. 로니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다승 이십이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오십팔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삼 승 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삼십이 점 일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삼 점 구영을 기록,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일, 더블유에이알 영 점 영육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엘지 트윈스의 플럿코 선수는 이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을 소화해주면서 삼 실점 일 자책점을 기록했으며 기아 타이거즈의 로니 선수는 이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을 소화하면서 삼 실점 삼 자책점을 기록하는 아쉬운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으며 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아쉽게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엘지와 기아 두 팀 오십육 퍼센트로 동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타율은 엘지가 영 점 이육영, 기아가 영 점 이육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영 점 사 점의 차이로 엘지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사 승 일 패의 성적으로 엘지가 기아에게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리지가 높은 순으로 나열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엘지 트윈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엘지는 현재 홍창기, 김현수, 채은성 선수가 중심 타선을 이루면서 팀을 이끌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모든 타자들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잘 해주면서 득점을 잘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타격감은 잘 유지를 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잘 유지하는 엘지 타자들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뜨거운 타격감을 다시 한번 보여주리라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기아 타이거즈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류지혁, 김선빈, 나성범이 상위 타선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 경기 내내 너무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전 경기에서도 두 점을 제외하고는 득점권 찬스를 날리고 매우 무기력한 모습을 많이 보여준 기아 타이거즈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이런 부진한 타격감은 조금 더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투수로는 엘지의 플럿코 선수가 더 안정감 있는 피칭을 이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타자들 역시 타격감에서는 엘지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플럿코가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주고 엘지의 타선이 타격적인 부분을 지원해주면서 편안하게 엘지가 승리를 이끌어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랜더스와 엔씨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에스에스지랜더스의 선발 투수 김광현 선수입니다. 김광현 선수는 방어율 일 위, 다승 삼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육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육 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육십사 이닝을 소화해 주었으며 방어율 일 점 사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이, 더블유에이알 이 점 구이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엔씨다이노스의 선발 투수 루친스키 선수입니다. 루친스키 선수는 방어율 이 위, 다승 십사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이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사 승 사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칠십삼 점 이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일 점 팔삼을 기록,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육, 더블유에이알 이 점 칠삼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에스에스지의 김광현 선수는 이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동안 일 실점만을 기록하는 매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인 바가 있으며 엔씨다이노스의 루친스키 선수는 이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을 소화하면서 사 실점을 기록하는 매우 실망스러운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지랜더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기록했으며 엔씨다이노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에스에스지가 육십칠 퍼센트를 엔씨가 삼십사 퍼센트로 승률은 에스에스지가 월등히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있으며 타율은 에스에스지가 영 점 이사팔, 엔씨가 영 점 이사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영 점 구 점의 차이로 에스에스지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삼 승 이 패의 성적으로 에스에스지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에스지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추신수, 최지훈, 하재훈, 한유섬 선수가 중심 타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의 타격 부진이 현재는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이전 경기들을 쭉 보시면 경기 내내 너무 무기력하게 타석에서 물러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기회가 가끔 오더라도 찬스를 날려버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곤 했습니다. 이전 경기들이 우천 취소가 되면서 휴식으로 인해 컨디션 회복을 잘 했으리라 믿으며 이번 경기에서는 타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엔씨다이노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엔씨는 박민우, 손아섭, 이명기, 마티니 선수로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엔씨의 타격 부진은 너무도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변화를 주면서 많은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 좋은 결과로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첫 번째 경기이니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엔씨도 무언가 새로운 준비를 하고 나와 타격에서도 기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투수 측면에서는 양팀 모두 에이스 투수들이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 양팀 모두 최근에는 타격에서 매우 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요. 양팀 역시 두 투수의 공을 공략하지 못한 가능성이 매우 크게 보이며 두 투수 모두 긴 이닝을 소화하리라 예상이 되기에 승부를 예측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으며 저득점 경기로 흘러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먼저 삼성 라이온스의 선발 투수 뷰캐넌 선수입니다. 뷰캐넌 선수는 방어율 사 위, 다승 팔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십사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오 승 삼 패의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칠십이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이 점 이오를 기록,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구, 더블유에이알 이 점 이삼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는 이인복 선수입니다. 이인복 선수는 방어율 이 위, 다승 십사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삼십칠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사 승 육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일 홀드를 기록, 오십사 이닝을 소화해 주었으며 방어율 사 점 삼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칠, 더블유에이알 영 점 육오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스의 뷰캐넌 선수는 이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을 소화하면서 일 실점만을 하는 준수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롯데자이언츠의 이인복 선수는 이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을 소화하면서 이 실점만을 하는 준수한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면서 퐁당퐁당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롯데자이언츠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삼성이 사십팔 퍼센트, 롯데가 사십육 퍼센트로 삼성이 근소하게 우위에 있으며 타율은 삼성이 영 점 이오구, 롯데가 영 점 이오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오 점으로 양팀 동률을 이루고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삼 승 이 패의 성적으로 삼성이 근소하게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라이온스 타자들 기록입니다. 삼성은 김지찬, 구자국, 피렐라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위 타선은 꾸준히 제 역할을 잘해주면서 득점권이 오는 찬스를 많이 만들면서 동시에 기회를 잘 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타자들 역시 괜찮은 타격감을 유지하면서 좋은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타격감을 기대해볼 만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자이언츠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롯데는 현재 안치홍, 이대호, 피터스, 한동희 선수가 중심 타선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승리를 하긴 했지만 경기 내용을 보시면 너무나 답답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하위 타선은 출루조차도 하지 못하는 경기 내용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문제점을 빨리 해결하기 위해선 라인업의 배치를 새롭게 시도를 해봐야 할 것 같아 보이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투수 측면에서는 뷰캐넌 선수가 우위에 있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격적인 부분은 양팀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점으로 보면 뷰캐넌은 상당히 긴 이닝을 소화해주면서 삼성의 타자들이 조금씩 타격 지원을 해주면서 승리로 이끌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의 오픈 링크로 직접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